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공동 기도 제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평안교회가 보다도 건강하고 화목하며 성숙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의 아름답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게 하소서. 아멘. 다음 세대들이 매 주일 드리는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비전을 발견하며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아멘. 대입 수험생들과 취준생들의 진로를 선하게 인도하시고 군 복무 중인 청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소서.
아멘. 제13차 감사와 축복의 하모니 구구를 통해 감사와 축복의 사람, 영혼 구원, 행복한 가정생활, 성숙한 신앙생활, 사람을 살리는 언어생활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아멘. 투병 중인 동역자들을 치료하시고 연로하신 부모님들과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게 하소서. 아멘. 항존직, 순장, DL, 교사, 찬양대, 청년부 임원 등의 평신도 지도자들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의지함으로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모든 동역자들에게 성건행의 은혜를 주시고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의 간교한 유혹에 미혹되지 않도록 영적인 분별력을 주소서. 아멘. 전쟁과 지진, 기근, 화재, 폭우 등으로부터 지구촌과 한반도를 지켜주시고 국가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국민들을 존중하는 마음을 주소서. 아멘. DPA 7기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바르고 참된 목회자로 훈련받게 하시고 DPA가 한국교회를 살리는 작은 불씨가 되게 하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이 영육간에 강건하여 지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안식월을 통해 쉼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우리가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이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기도 제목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주님의 은혜 아래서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늘평안교회가 보다 더 건강하며 화목한 공동체, 성숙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우리가 모이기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는 성숙하지 못한 공동체, 거룩하지 못한 공동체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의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매주일 드려지는 유치부, 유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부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적인 부흥을, 양적인 부흥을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희망이 없다고 말하는 이 세대 가운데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입 수험생들과 취준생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진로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들 안에 불안함이 있고 걱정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담대히 나아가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수험생들, 취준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군 복무 중인 청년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작은 아픔도 작은 상처도 나지 않을 수 있도록 이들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제13차 감사와 축복의 하모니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감사와 축복의 사람, 영혼 구원의 사람, 행복한 가정생활, 성숙한 신앙생활, 사람을 살리는 언어생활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투병 중인 동역자들, 아픔 가운데 있는 동역자들, 눈물 가운데 있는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눈물을 닦아 주시옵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주님이 주시는 치유가, 주님이 주시는 회복이 그 가운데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하늘평안교회 모든 동역자들의 삶 가운데에 성건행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 충만하며 건강 충만하며 행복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DPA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DPA 7기 목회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1년간의 훈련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바르고 참된 목회자로 훈련받게 하시며 새로운 도전을 얻게 하시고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며 새로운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DPA가 한국교회를 살리는 작은 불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사역에 마땅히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담임 목사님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안식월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 하루 이 안식월을 통하여 쉼과 재충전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다시 한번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4장 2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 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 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여러분 혹시 POP 글씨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POP 글씨가 보시면 모두가 아실 텐데 생동감 있게 생긴 글씨여서 무언가를 광고하거나 무언가를 강조할 때 이 POP 글씨를 사용하고는 합니다. 이 POP 글씨체를 전문적으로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작업하기 위한 또 자격증이 있는데요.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한번 이 POP 자격증을 따기 위한 시험을 치르셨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치르고서 마지막으로 집에서 자신의 작품을 만든 뒤에 그것을 제출해야 했었습니다. 이 하나의 POP 글씨를 만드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렇게 거실에서 작업을 하고 계신데 그때 당시 제가 식탁에서 밥을 먹지 않고 이 밥을 거실로 가져와서 TV를 보면서 먹으려고 거실로 가져왔습니다. 어머니께서 계속 걱정되는 눈으로 저를 바라보시며 영진아, 이거 쏟으면 큰일 난다. 식탁에서 먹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절대 그럴 일이 없다며 제 밥을 가지고 식탁으로 왔는데 제가 재채기를 하면서 제 밥을 모르고 어머니가 다 완성해 놓으신 그 POP 글씨체에 확 쏟아버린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그때 엄청 마음 아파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죄송한 마음이 컸습니다. 제 실수로, 제 잘못된 행동으로 어떤 제가 피해를 입는 게 아니라 어머니께서 그렇게 마음 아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이게 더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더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제는 정말 이러면 안 되겠다. 어머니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제 실수로 어머니가 마음 아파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보면 과거에 자신들의 잘못으로, 자신들의 실수로, 자신들의 판단으로 아들 요셉을 잃고 슬퍼하시는 아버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아버지를 보며 이 유다는, 그리고 이 형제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질투심에 자신들이 꾸민 일이지만 아마 아버지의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며, 아버지의 마음 아파하시는 모습을 보며 그들 안에 죄책감이, 슬픔이 가득하지는 않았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아마 그러한 아버지를 보며 다시는 이런 일을 하면 안 되겠다, 다시는 아버지를 아프게 해서는 안 되겠다 다짐했을 겁니다. 내가 정말 큰 실수를 했거나 깨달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아버지께서 슬퍼하실 만한 일이, 그때와 너무나도 비슷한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일이 지금 이들 앞에 펼쳐졌습니다. 요셉의 동생 베냐민마저 잃게 생겼으니 말이죠. 아버지가 이 아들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유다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30절과 31절의 말씀을 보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아멘. 이 아들과 아버지의 생명이 한 생명으로 묶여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아들을 사랑했고, 이 아들마저, 이 아이마저 잃게 된다면 아버지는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아버지는 이 막내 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유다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같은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몸부림칩니다. 이 성경의 텍스트만 가지고는 다 알 수는 없지만 아마 그가 울분을 토하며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제발 이 동생만은 보내달라고. 자신이 종이 될 테니 자신은 어떻게 돼도 좋으니 이 동생은 다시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게 해달라고 아마 울부짖으며 요셉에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이 유다의 모습을 통해 진짜 돌이킨 사람은, 진짜 깨달은 사람은, 진짜 회개한 사람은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야 하지 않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유다는 똑같은 잘못을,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 33절의 말씀을 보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면서까지 같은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몸부림칩니다. 여러분, 회개했다면, 잘못을 뉘우쳤다면, 결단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죄와 결코 타협하지 않고 나의 상황과 환경과 타협하지 않고 나는 어떤 수를 써서라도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반복되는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과거와는 같은 삶을 살지 않겠다는 그러한 결심과 결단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회개는 합니다. 잘못했다고 고백은 합니다. 기도는 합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쉽게 또 죄를 짓고 또 넘어지고 또 실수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어쩌면 아무런 죄책감 없이, 아무런 반성도 없이 죄를 짓고 습관적으로 회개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보게 됩니다. 과연 그러한 죄의 고백이, 그러한 회개가 진짜 회개입니까?
회개의 모양은 있을 수 있으나, 회개의 모습은 있을 수 있으나 진짜로 죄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는, 정말로 내가 회개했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회개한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하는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회개했다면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모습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타나야 합니다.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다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슬프게 하지 않기 위해 힘써야 하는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반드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우리의 삶을 힘겹게 할지라도, 그것이 때로는 나의 유익을 내려놓게 할지라도, 자존심을 꺾는 일일지라도 그러한 결단이 우리의 삶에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유다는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반복되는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자신의 자유마저 포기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 힘쓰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늘평안교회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며 죄를 짓기에 너무나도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죄를 짓지 말아야지, 또 넘어지지 말아야지 마음은 먹지만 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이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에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유다와 같은 모습이, 유다와 같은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아무런 죄책감 없이 또 죄를 짓고 또 실수하는 것이 아닌, 나의 환경은 이렇지만, 나의 상황은 이렇지만 죄를 짓지 않기 위해 힘쓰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유익을 포기해서라도까지 죄를 짓지 않겠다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나타나 죄 가운데에 넘어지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에 승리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기에 죄를 짓고 또 넘어지며 반복되는 문제로 힘겨워합니다. 그러나 어느샌가 연약하다는 핑계로 죄에 무뎌지고 아무런 결단 없이 그저 입술의 회개만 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봅니다.
회개는 했지만 너무나도 쉽게 죄를 짓고, 회개는 했지만 결단은 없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유다가 다시는 반복되는 실수를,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과 같이 우리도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긴 연휴가 시작됩니다. 이동하며 오고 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명절 되는 우리 하늘평안교회 모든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